시편 92편 12절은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했습니다. 사막에서 자라는 종려나무는 그 생명력이 매우 강해서 도끼로 베고 그루터기를 불태워도 다시 싹이 올라와 불사조나무라 불려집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를 복주고 번성케 하리라는 말씀으로 거듭 축복하셨습니다. 번성케 한다는 것은 형통하게 하고 성공하게 한다는 뜻입니다. 예배하는 자가 번성합니다. 아브라함은 어디를 가든지 제단을 쌓았습니다. 이는 성경에 축복받은 모든 인물의 공통점입니다. 가인은 제사에 실패함으로 그 후예가 모두 실패자가 되었고, 아벨은 제사에 성공함으로 그를 대신하여 세운 셋을 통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 이르도록 번성했습니다. 다윗은 그의 교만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7만 명의 백성이 온역으로 죽어갈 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 제단을 쌓음으로 재앙이 그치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나의 삶에 뜻하지 않는 고난이 찾아올지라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단을 쌓으면 화가 그치고 은혜를 얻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가 번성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 없이 믿고 살았기에 번성했습니다. 75세의 아들이 있으리라는 말씀을 믿음으로 25년을 연단하여 100세에 이삭을 얻었습니다. 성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 믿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믿고 따르면 어떠한 상황 중에도 형통한 자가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했고, 요한복음 7장 38절 39절 말씀은 믿는 자에게 구원과 영생을 주시고 또한 성령을 주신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 믿음의 통로만큼 임하실 줄 믿습니다. 순종하는 자가 번성합니다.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친척 아비 집을 떠나 주가 지시한 땅으로 갔고 아들 이삭이라도 말씀대로 순종하여 제단에 드리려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아시아로 가기 위해 만반의 채비를 했으나 하나님께서 마게도냐로 가라 하시니 순종함으로 세계 복음화의 주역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라도 아멘 하셨을 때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았습니다. 로리 베스 존스는 주식회사 예수라는 책을 통해 예수님의 성공에 대한 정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었다 했습니다.
나의 은총을 입은 이여 너를 아노라. 너의 이름을 내가 아노라.
나의 사랑을 아는 이여 함께 가노라.
내가 친히 함께 가노라.
내가 너로 편케하며 나의 모든 선함으로 너의 앞을 지나며 나의 이름으로 너를 지키리라. 나의 은총을 입은 이여 나의 사랑을 아는 이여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